자, 여기로 저 서보세요 한번.
자, 일로 오셔서 저희 앞에 쓸 테니까 뒤로 서시고요. 아, 이거 기념 촬영 하고 나서.
아, 대가리가 커서 안 돼. 자, 지금 대충 나오나 보시고요. 자, 여기 사진 찍습니다. 자, 자 이제 거기부터 자 이제 여기 사진 찍습니다. 자, 저기 카메라 카메라 옆으로 오세요.
예, 예.
자, 카메라 보세요. 자, 자, 반갑습니다.
고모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자 송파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빨리 와요, 언니 빨리 와, 뛰어!
한 번 더 월드 화이팅!
월드!
자,
화이팅! 호이!
네, 됐어, 그만.
아, 좋다. 여기 여기서 한번 찍어줘봐요.
오대감 너무
아니, 그러니까 바꾸면은
오대감.
어.
또 하시겠습니다. 예, 지금 시간 관계상 지금 날씨가 좀 안 좋기 때문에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오늘은 다들 뭐 제지 똑같으시고, 우리 이제 아침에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오원근 몰론님께서 함께 어, 제주 장으로서 함께 이렇게 하시게 된 거로 말씀드리고, 저희 제주는 어, 우리 재관님 두 분하고 여기 다섯 분에서 제를 올리겠습니다.
비 들어온다. 네, 시작해야지. 그 신이 못 해야지.
뭐 같이
여기 전부 진열해 주시고, 단기 사천삼백오십이 년, 서기 이천십구 년 기해년 송파월드 산악회 시산제를 거행하겠습니다. 풍물.
이천십구 년도에도 다 함께 어, 저희 여기 오신 회원님들하고 저희하고 합심을 해서 좀 더 가정에 행복과 행운이 깃들고 산악회도 아름다운 산악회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면서 지금 시산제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다 같이 손 드세요. 저 전부 다.
읽어요?
네.
산악의 선서, 우리 송파 윌드 산악인 모두는 다음과 같이 선서한다. 하나, 우리는 자연과 산을 사랑하며 자연보호에 최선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사람과 산을 존중하며 산악인의 안전에 최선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사람과 산이 공존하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가는데 최선을 다한다.
하나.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송파 일드 산.
제주는 산을 돌려 깨끗이 하고 땅바닥에 중앙 좌우 술을 붓고 세 번 절함.
자, 한신제.
반만 따르세요.
한 잔만 따르지. 지금 저, 절은
네, 받아.
지금 하는 거는 이제 지스님한테 이렇게 한다고 이제 지금 시작한다고 인사 올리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네. 다 같이 이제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예, 다 같이 합시다. 예, 예. 다 같이 세배 세 번 합시다.
월드 산악회 모든 회원들은 지난 일 년 동안 우리 모든 회원들이 무사하게 산행할 수 있게 도와주신 산신령님과 신령님 전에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무사히 산행할 수 있게 도와주십사 하고 조촐한 정성이지만 정심을 다하여 조촐히 제물을 마련하여 만물이 약동하는 화창한 봄날 조령산 신선봉 자락에서 신령님께 바치오니 신령께서는 인간세계로 내려오셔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자, 이제 산신님 모시러 갑니다.
산악회에서 정성들의 제를 준비합니다. 함께 인간 세계를 내려서 저희하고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 잘 모셨습니다.
술을 따르고 사집사 올림. 초원관 회장 산신께 첫 잔을 올리고 세 번 절하고 무릎을 꿇고 엎드린다.
저, 저 우에 좀 갖다 올리시는 거예요. 자, 전 됐습니다. 됐습니다. 하나, 둘. 감사합니다. 산신령님께 초혼 방패.
그리고 이제 다음 이제 무릎 꿇으면서 바로 초. 지금 무릎 꿇고 이제
세차 기해년 무신삭 삼월 십이일 제주회장 최종덕 감소고우. 대망의 기해년 삼월 십이일 음 이월 육일 무신일을 맞이하여 송파월드 산악회 회원 일동원 웅비하고 신선한 충청북도 괴산군 산신령님을 이곳 제단 위에 모시옵고 맑은 술과 깨끗한 음식을 준비하여 산신령님 전에 엎드려 고하나이다. 금일 우리는 천년의 발자취가 은은히 느껴지는 이곳 신선봉에서 지난해, 지난 한 해를 감사하고 반성하며 내일의 번영과 도약을 다짐하기 위한 일념으로 전체 회원의 기해년 한 해도 회원 상호간 화합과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송파월드 산악회 회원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오며 기해년 한 해도 무의무사하기를 회원 일동은 두 손 모아 비옵나이다. 경신천원 상야 단기 사천삼백오십이 년 서기 이천십구 년 기해년 삼월 십이일 음 이월 육일 무신일 송파월드 산악회 회원 일동 대.
해나잖아 봐, 비오다.
산신님께 산을 올리고 세 번 절합니다.
아까도 세 번 절했네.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 뭐 정성은 많이
온다니까 마음이 좋겠지.
날씨가 막 지금 이렇게 바뀌었는데 내일 같은 경우는 비가
저 영감이 뒤에 뒤에 서가지고
이걸 들으시고 어, 지금 같이 여기 또 풍물놀이 한번 하고 소주까지 다 할 거예요. 조금 이제 같이 회장님 같은 이제 효과가 많이 가셨어요.
송파월 산악회 나날이 발전하고 건강한 산악을 행진해 날 좋아져.
그래서 이 건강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발음이 가서라도 이런 쪽하고 좀 날씨가 좀 굉장히 좀 급했었어요.
날 좋아.
그래서 좀 생각을 많이 갖고 이런 레파토리를 진짜 멋있게 하려고 했는데 좀 그렇게 못한 점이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쉽지만은 지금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중간에 가서 일단 풍물도 한번 누리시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사진도 같이 하시고 다 소주도 같이 한번 여기 이제 저 중간에 좀
건강한 산행 나날이 발전하는 모습이죠.
네, 단을 회장하고 나가서.
쉬신 다음에 개인적으로 지금 말씀.
아니 뭐 어차피 준비하면 제주 하는 거지 예. 아이고 저, 저 현재?
네, 세 번 저 한다.
네. 이제 우리 이제 저 한두 번 그럼요, 다 하시죠. 아,
감명에서 비도 안 옵니다.
저 신발 들구나 마지막 꺾이지고 제 신발 좀 봐.
아까 그저 선생님 오실 때 풍물 안
아, 저쪽에. 네, 그 앞에 표가 좀
회장님 할 때는 안 해요. 원래 해야 돼. 그래 아니 그걸 해야 되는데 아니 지금 그래서 어 생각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하셔? 감동을 하시는데
좀 멋있게 했는데 저는 굉장히 지금 뭐 예, 생각은 많이 가졌는데 안 되니까 좀 아쉬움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지금부터라도 좀 날씨를 좀 잡아주셔서 예, 오늘 이게 기분이 비가 좀
뭘 바꾸란데. 내 가만 놔둬.
어, 시간 관계.
자, 나오셔서 이제 신지 보셔도 됩니다.
아버님이 저기 풀어 올리고 우리는 절만 하면 되지 뭐. 여기 여길 말고 가요. 흙을.
한 잔 더
자, 절하시는 분들 올라와서 절하세요. 올라가. 정기사님 빨리 올라가세요. 네, 정기사님은 혼자 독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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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기사는 따로요. 기사는 무사해야 되니까 혼자 따로요. 저 같이 해야지.
일배,
네.
이배,
삼배.
왜, 왜, 이런 걸 꼽아야지. 저런 걸 꼽아.
일배, 이배, 삼배.
아니요.
있잖아. 저 따로.
와서 서 있으면 돼.
오시는 씨 했어, 했어, 했어. 됐어?
치겠습니다. 모두들 설상하시고 음복하겠습니다.
아, 모레는 요거 이제 좀 끝났으니까 조금 이따 하죠. 예.
풍물 한번 쳐주세요.